봐봐. 7쪽. 7쪽에 나와 있는 뭐 선생님 이거 다 읽어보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고요. 선생님이 여기서 어디에다 포인트를 두고 접근해야 되는지만 설명하는 걸로 갈게요. 자, 자료가 하나, 둘, 셋, 넷 나와 있죠. 요 중에 첫 번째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영국과 아르헨티나의 축구 전쟁이라고 되어 있네요. 나 아르헨티나 하면 항상 이거 떠올라. 아르헨티나. 룩, 룩. 병이야, 병. 그냥 보면 떠올라. 아리, 미안. 휴, 진정하고 가자. 영국과 아르헨티나 축구 경기는 다른 국가대표팀 간 경기의 몸싸움이 매우 치열하대. 그러니까 처음 본 사람들은 저 나라들 왜 저래? 왜 이렇게 매너가 안 좋아? 왜 이렇게 싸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쭉 읽어보면 막상 아르헨티나 축구 선수들은 영국에서 별로 안 뛰고 있대. 이유가 뭘까? 찾아보니까 이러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지. 아르헨티나 앞에 얼마 멀지 않아요. 포클랜드 섬이 있습니다. 이 섬을 아르헨티나와 영국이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다퉜던 경험이 있습니다. 전쟁이 벌어졌었어. 그게 바로 포클랜드 전쟁이에요. 포클랜드 워야 워. 그래서 얘네들이 사이가 안 좋다는 얘기가 쭉쭉쭉쭉 나오고 있는 거지. 쭉쭉쭉쭉 결국 아르헨티나 군이 항복하면서 전쟁이 종결돼서 얼마 되지도 않았어. 1900 몇 년도 일이야? 그죠? 1980년대에 전쟁 벌어졌고 내 눈앞에 있는 섬인데 그거 와가지고 뺏어간 게 영국 사람들이야. 밉겠어 안 밉겠어? 밉지. 그래서 이렇게 사이가 안 좋다는 거야. 이 관계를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서 이유로 찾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시간적 관점이라고. 멀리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일전 생각해 보세요. 한일전. 미국 사람들이 우리의 역사를 모르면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상해요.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일본인들에 대해서 부정적인가요? 왜 그러는 거예요? 모를 수 있죠. 알려줘야 돼. 우리가 과거에 식민 지배를 받았던 경험이 있다. 그거는 뭡니까? 과거의 경험에서 갖고 오는 거죠. 그렇죠. 과거를 알아야 현재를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시간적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됐나요? 이런 사례들이 있고요. 두 번째 관점 가볼게요. 우리나라 가옥 구조입니다. 우리나라 가옥 구조는 이거 다시 나와요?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 여기서 포인트는 공간적 관점이야. 두 개만 볼게. 관북평 보겠습니다. 북한이죠? 우리나라에서 한반도에서 가장 추운 데야. 그 다음 남부형 볼게요. 한반도에서는 가장 따뜻한 지역이죠. 가옥의 형태가 다르다는 거야. 위엔 어때? 뭔가 뚫려 있지 않아. 이런 형태를 우리 뭐라고 나와 있나요? 겹집이라고 돼 있어.
겹집. 겹집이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야. 그럼 왜 이 동네는 이렇게 겹집으로 지었냐는 거야. 집을. 그걸 알아야 돼. 이유는 간단해. 뭐겠어? 추워. 다시 뭐라고? 추워서. 추우니까 겹집이야. 여긴 어때? 가장 덥고 따뜻한 지역입니다. 한반도에서. 그러다 보니까 대청마루가 있고요. 양옆에가 뿡 뚫려 있는 거야. 왜겠어? 더워. 시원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헛집이죠. 자, 그러면 어떤 친구가 이걸 딱 보면서 희한하다. 왜 여기는 겹집이고 여기는 헛집일까? 아하, 그렇구나. 여기는 춥고 여기는 따뜻하구나. 자연환경 때문에 그런 거구나 라고 포인트를 잡아내면 정답이죠. 그런 관점이 바로 공간적 관점이라는 거예요. 어떤 현상을 볼 때 장소, 영역, 네트워크, 공간 정보를 가지고 분석하는 게 바로 공간적 관점이에요. 감 좀 잡혀 나가죠? 오케이. 세 번째 사회적 관점 갑니다. 이번에는 우리 청소년들의 은어 나왔어. 은어. 나 솔직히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 다 거의 다 알아. 근데 하나 몰랐어. 앵까네. 이거 모르겠더라고. 뭐 멘붕, 핵노잼 다 알아. 나 돈내 쩐다 다 아는데 앵까네 몰랐어. 앵까네가 보니까 뭐죠? 거짓말 하네라고 하더라고요. 왠지 우리 학교 친구들은 요런 말은 말을 잘 안 썼던 것 같은데 앵까네 거짓말 하네랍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청소년들의 이런 은어 사용, 말 줄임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뭐 때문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쭉쭉 보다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하나의 문화가 되었다. 청소년들이 이렇게 말을 줄이거나 은어를 사용하는 건 하나의 문화다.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줄에 청소년들은 원하든 원하든 않든 은어를 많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청소년들이라는 개인이요, 청소년을 둘러싼 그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다시, 청소년들이라는 개인이 청소년을 둘러싼 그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야. 개인이 사회 구조나 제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에 포인트를 두는 거지. 무슨 관점이야 이게? 그렇지. 사회적 관점입니다. 감 잡히죠? 됐나요? 오케이. 자, 네 번째 윤리적 관점 가볼게요. 어떤 사례가 나왔냐면 CCTV 설치에 대한 찬반 토론입니다. 이건 아마 여러분들 중학교 수준에서도 할 수 있는 토론 주제거든요. CCTV 설치에 대한 찬반 토론은 두 가지의 큰 다른 가치의 부딪힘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밑줄 쳐봐. 여기야. 범죄 예방. 범죄 예방하기 위해서 CCTV를 더 늘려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 세 번째 줄. 사생활 침해요.
CCTV가 많이 설치돼서 사생활이 침해되는 것도 부인할 수 없죠. 여러분들 서울 시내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평균 한 수십 번의 하루에 CCTV에 노출이 된다는 통계를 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죠? 여러분이 가는 어디든 CCTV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 얼굴 다 찍힌다고 생각하면 사실 좀 깨림칙하거든요. 범죄 예방 중요하죠. 필요한 겁니다. 사생활 보호 필요하죠. 중요한 겁니다. 두 개가 부딪히는 상황이야. 뭐가 더 우선시해야 되는 가치인지를 따져야 되는 상황인 거죠. 무슨 관점? 윤리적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게. 오케이. 됐나요? 이렇게 감을 한번 잡아봤고요. 이제 두 번째 우리 8쪽으로 넘어가서 드디어 통합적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가볼게요. <clears throat> 통합적 관점. 교재 8쪽입니다. 8쪽. 자, 1번을 보시면 우리가 시간적 관점, 공간적 관점, 사회적 관점, 윤리적 관점을 쭉 봤는데 이런 개별 관점에만 의존한 사회현상의 이해는 이런 특징을 보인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사회현상이라는 건 굉장히 복합적으로 발생한대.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져서 일어나고요. 그 다음 사실과 가치의 문제가 함께 섞여 있대. 사실과 가치는 좀 알아두자. 사실과 가치. 여러분 날개 보세요. 날개 보시면 사실이라는 건 이렇게 되어 있대. 우리나라 현재 수도는 서울이다. 참이잖아 이거. 그죠? 이렇게 참과 거짓을 나눠볼 수 있는 게 사실 문제라고 합니다. 사실 문제. 이를테면 강다니엘은 워너원의 멤버다. 이거 참이잖아. 참인 사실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수도는 부산이다. 거짓이죠? 거짓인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이라는 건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문제를 말하고, 가치라는 건 여러분 보세요. 호박꽃은 아름답다처럼 옳고 그름, 좋고 나쁨, 아름다움, 추함으로 나누어지는 것들입니다. 아까 예로 한다면 강다니엘이 워너원 멤버야. 이건 사실이지. 근데 알고 봤더니 12월 말일 날 워너원 해체한다 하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2008년, 2018년 현재 12월 기준으로는 이건 사실인 거예요. 참인 사실인데 강다니엘은 아름다워. 강다니엘은 잘생겼어. 이건 뭐야? 이건 가치의 문제라고. 아름다움, 추함에 대한 개인들의 판단인 거지. 또 여러분들 요새 윤창호법이라는 법이 최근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22살의 꽃다운 청년이었습니다. 윤창호 씨죠. 어느 날 저녁에 만취 상태의 음주운전자가 윤창호 씨를 치고요. 윤창호 씨는 사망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고요. 음주운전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원하게 됩니다. 옳지 않다. 더 강하게 처벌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주장했고요. 그 결과 윤창호법이 통과가 돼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은 더욱 강화될 겁니다. 여기서 사실과 가치가 섞여 있죠, 여러분들. 사실은 뭐예요? 음주운전자가 그 사람 윤창호 씨를 치어서 사망에 이르게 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 옳지 않다. 이런 것들은 모두 가치의 문제죠. 이런 것들이 섞여져서 결국 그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우리 사회 현상은 그냥 딱 잘라 말하기엔 애매한 복합적인 걸로 섞여 있어요. 그 중에는 사실과 가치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앞에 나왔던 시공사윤 이런 각각의 개별 관점들은 이런 복잡하고 다면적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수 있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 페이지 아래에 있는 코끼리 사진 그거 이해하시죠? 그죠? 자그마한 생쥐들이 그죠? 코끼리를 막 탐구했는데 누구는 코에 가보고 누구는 다리만 가보고 누구는 꼬리만 가보고 누구는 등판만 갔더니 코끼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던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코끼리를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지. 사회현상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다? 오케이. 별표 나갑니다. 바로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답니다. 의미 가겠습니다. 시공사윤 관점을 모두 고려해서 사회현상을 통합적으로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어떤 사회현상을 주고 시공사윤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나올 거예요. 필요성 가겠습니다. 왜 필요하냐면 균형 있는 관점의 유지를 통해서 사회현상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싶은 거야. 왜? 그렇지. 사회현상은 그 자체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복합성을 띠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사회현상이라는 건 복합적이기 때문에 이런 통합적 관점으로 접근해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야. 이게 오늘 1강의 핵심이야. 시공사윤 관점을 알고 그 다음에 이 시공사윤 관점이 통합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걸 아는 거. 이게 우리 1강의 가장 포인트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밑에 나와 있는 화장장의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장 사례. 자, 화장장 사례도 여러분들은 생소할 수 있지만 3월 달에 학교 가자마자 이거 봤던 건데 나 EBS에서 이거 봤는데 싶을 거야. 왜? 교과서에 나오는 사례예요.
우리 이 교재의 강점이 여기 있다니까. 자, 갑니다. 화장장을 건설하려고 했더니 여러 가지 갈등들이 막 발생해. 근데 그 갈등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 동네에 화장장이 들어오는 걸 바라는 사람이 솔직히 있을까요? 어려워요. 그래요. 선생님도 우리 집 근방에 화장장 들어온다고 하면 쉽게 동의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솔직하게. 그래서 화장장이라는 게 어디엔간 있어야 되는데 어디에다 세우는 것이 합당한 것이냐를 따지기 위해서 이런 통합적 관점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나와요. 가볼게요. 2014년에 화장 비율이 79.2%로 점점 점점 증가해왔대. 여기다 밑줄 한번 볼게. 화장하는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 참고로 옆에 여러분들 교재 날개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죠? 화장의 화장률 추이가 나와 있습니다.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장 건설이 시급한 문제로 떠올랄 때 일단 여기까지. 여기서 무슨 관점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시간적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화장의 비중이 점점 늘고 있다라는 과거와 현재에 연결되는 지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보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시간적 관점이야. 다음 갈게요. 그러나 지역 주민들의 반발로 지지부진하대. 주민들은 여긴 도로가 비좁아서 화장장 건설이 되면 엄청난 교통체증이 발생한다라고 주장했어요. 그래서 부적합하다라고 주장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다시 주민들은 주장합니다. 여기는요, 도로가 부족해요. 비좁습니다. 화장장 생기면 엄청난 교통체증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안 돼요. 이 주민들은 지금 어떤 관점에 접근하고 있어요? 그렇지. 공간 정보라고. 네트워크, 영역, 장소, 공간 정보라고. 뭐야 이거? 공간적 관점이야. 오케이. 공간적 관점이라고. 쭉 가볼게. 관계기관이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법적 절차, 밑줄자. 법적 절차를 지키지 않았어. 일방적으로 화장장 건설을 추진했다는 거야. 여기까지 해봐. 다시 주민들의 입장이야. 관계기관이 제대로 절차를 지키지 않았대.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대. 뭐야? 사회제도. 그죠? 어떤 규칙을 어겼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어떤 관점에 접근하는 거야? 이게 바로 사회적 관점이야. 사회적 관점에 접근하는 거야. 그지? 마지막 좀 갈게. 이에 대해서 관계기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밑줄 쳐. 공익을 위해 지역 주민들이 좀 이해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사적 이익을 앞세우다 보니까 이러한 이기주의 때문에 화장장 건설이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이건 관계 기관의 입장이야. 뭐야? 아니, 어딘가에는 화장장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지역 주민들이 협조하지 않고 이기주의 때문에 못하고 있어서 안 돼요. 이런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뭡니까, 여러분들? 공익이 먼저냐? 혹은 사익이 먼저냐? 이기주의, 공동체주의, 어떤 것이 옳은 거냐? 도덕적 뭐야? 가치 판단 혹은 규범적 방향성의 관점에서 관계기관은 얘기하고 있죠. 어떤 관점이야? 윤리적 관점이라고. 화장장의 건설을 둘러싼 갈등을 쭉 들여다봤더니 시간적, 공간적, 사회적, 윤리적 측면에서 모두 접근이 가능하죠. 이 제시문 안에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시험에서 이 제시문들 속에서 각각의 관점들을 뽑아내는 게 포인트야. 이게 핵심이에요. 좀 더 연습하고서 곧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한 장 넘겨봐. 9쪽 가보자. 지구온난화야. 지구온난화 사례도 교과서에 나와. 지금 공부해 두면 여러분 학교 가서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자료 1, 2, 3, 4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뭐냐? 첫 번째 그래프는요. 1880년부터 그 다음에 2015년까지 이산화탄소 평균 농도가 쭉 증가하면서 지구의 평균 온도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대충은 알고 있잖아, 여러분들. 지구가 점점 더워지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이런 지구온난화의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과거부터 쭉 한번 보고 있는 거라고. 뭐라고? 과거부터 쭉 한번 본다고. 왜? 그걸 알아야 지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거 뭐야? 과거부터 쭉 시간적 관점. 시간적 관점. 감 잡히죠? 과거로부터. 과정이 어떻게 진행돼 왔는지 시대적 배경과 맥락을 따지는 겁니다. 뭐라고? 시간적 관점이라고. 오케이. 두 번째 가보자. 두 번째는요. 세계 지도를 딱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각 지역에서 어떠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물론 좋은 문제들, 좋은 내용들이 아니죠. 빙하가 녹아내리고 홍수가 우려되고 수확량이 감소하고 그 다음에 해수면이 상승해서 침수 위기가 벌어지고, 지구온난화를 이야기하면서 각 공간의 특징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장소, 영역, 그다음 네트워크, 공, 간, 정보. 뭐라고? 공, 간, 정보들이죠. 오케이. 지구온난화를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 정보를 통해 접근하는 건 뭐죠? 그렇죠. 바로 공간적 관점입니다. 공간적 관점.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파리 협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2015년에 각 나라들이 모여서 우리 언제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입시다. 어느 정도까지 라고 협약을 맺은 내용입니다. 바로 파리 협정인데요. 이 파리 협정에 대한 내용을 쭉 보다 보면 파리 협정에 약속한 나라들은, 이 나라들은요, 어떤 의무가 생기죠. 어떤 의무야? 이산화탄소를 감축해야 되는 의무가 생겨. 각 개별 국가들의 행위는 이런 파리 협정의 영향을 받는 거죠. 다시 얘기합니다. 각국의 행위는 파리 협정이라는 어떤 제도의 영향을 받는 거죠. 뭐야 이게? 사회적 관점에서 보는 거죠. 이게 사회적 관점입니다. 그 사회 구조, 사회 제도의 측면에서 보는 거예요. 다음 4번 가겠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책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남겨줘야 하는가? 그죠? 우리는 무슨 조치를 취해야 하는가? 밑줄 한번 그을게요. 우선 선진국들이 책임을 져라. 선진국들은 그동안 어떤 제도도 없이 산업화 과정을 통해서 그 자리에 올라갔다. 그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됐고 그 책임은 고스란히 개발도상국이 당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피해를 보고 있다. 그 다음, 그래서 현 세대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 뭐예요? 지구온난화 문제를 이해함에 있어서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그리고 우리는 줄여야 된다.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뭐야? 도덕적 가치 판단입니다. 뭐뭐 해야 한다. 그리고 규범적인 방향성입니다. 우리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라는 거죠. 윤리적 관점이에요. 자, 이제 좀 감이 오십니까, 여러분들? 어떤 현상을 이해할 때 시간적, 공간적, 사회적, 윤리적 측면에서 각각 바라보고 그 내용들을 온전히 이해하는 통합적 관점으로 접근해야 사회현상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자세히 들여다보기 혹은 자료 탐구들은 이미 여러분이 3월 달부터 만나게 될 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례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확신하고요. 오늘 숨가쁘게 한번 쭉 한번 달려와 봤습니다. 개념을 한번 정리해 봤고요. 이제 뒤에 나와 있는 개념 체크, 그다음 기본 문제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우리 교재 충분히 공부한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준비되셨나요? 자, 문제 풀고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잠깐 멈출 테니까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시고 오래 안 걸려. 문제 풀어본 다음에 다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문제 가보겠습니다. 흥이 나는 문제 풀이 go go!
네, 우리 귀요미들 문제 풀고 오셨죠? 오케이, 선생님이 흥이 나는 문제 풀이라고 한번 넣어봤는데요. 선생님이 조금 흥이 좀 많은 편이야. 눈치챈 친구도 있겠지만 갑자기 막 노래하고 갑자기 춤추고 막 이래. 특히 문제 풀다 보면 막 혼자 흥분해가지고 막 흥을 막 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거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흥이 나는 문제 풀이 넣어놨고요. 자, 문제 꼭 풀고서 함께 가야 됩니다. 아직 선생님이 따로 예습을 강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만큼 꼭 풀어보자. 오케이. 첫 번째 개념 체크. 빨리빨리 체크 체크하고 갑시다. Let's get it.